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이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얻는 능력과 귀한 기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합니다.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6장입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소서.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약속하신 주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기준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알고 이해하고 의지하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심을 알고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 모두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자기 이름과 그 영광을 다른 이에게, 다른 우사에게 절대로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분이시지요.
성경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설명합니다. 우리가 흔히 여호와라고 알고 있는 그 이름이 스스로 계신 자라고 하는 의미이지요. 어느 누구도 만든 자가 없고 어느 누구의 도움과 어떤 사람들의 영향력과 상관없이 홀로 온전하신 분이라 하는 뜻을 그 이름에 두시고 그 이름을 귀히 여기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것처럼 하나님은 매우 명예로우신 분이다라고 이렇게 배웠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좀 특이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38편 2절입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지요. 말씀이 주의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시고 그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역사하신다라고 배웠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이름보다 높아졌다라고 하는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말씀과 하나님의 이름 중에 무엇이 더 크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성경에 여호와라는 이름도 가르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라는 이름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때때로 다른 이름들도 이야기하시거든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을 통해서 미리 준비하신 하나님이라 하여 여호와 이레라는 말씀을 말씀하기도 하시고, 치료하신 하나님이라 하여서 여호와 라파라는 이름을 가르치기도 하십니다. 또 전쟁에서 승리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여호와 니시라는 이름도 가르쳐 주시지요. 이 모든 이름들을 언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를 보면 단순히 지식으로 이렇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건이나 어떤 상황 가운데 경험하고 체험 중에 이렇게 고백하게 하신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계시면서 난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어, 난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체험하도록 가르치신 이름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시고 그 사람들이 체험할 수 있었던 근거가 뭐냐? 이름을 가지고 일하실 때에 먼저 약속하시거나 명령하신 말씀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민수기 23장 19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이름 가운데 뭐가 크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이름을 알게 된 근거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나 상황에게 하신 일로 말미암아 알게 된 것이고, 그 사람에게 그런 상황이나 일을 경험하게 하실 때 먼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으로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것을 체험한 사람들이 아, 그 말씀처럼 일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구나 라고 이렇게 알게 됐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이름을 매우 귀히 여기시지만 그 이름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쓰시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공로를 힘입어서 우리는 구원을 받기를 사모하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지식과 그 경험과 그 확신하는 믿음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말씀으로부터 왔습니다. 로마서 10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되어져 있죠. 우리가 왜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을 믿으면서 구원받았다라고 확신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실 때에도 오신 그 모든 상황이나 행동을 보며 저가 그리스도다, 저가 메시아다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먼저 약속된 말씀 때문이었죠. 하나님이 아버지로부터 받아가지고 오신 예수라는 이름도 매우 중요하고 귀한 것이지만 그 예수라는 이름이 구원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된 것도 약속된 말씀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의 영광을 돌리는 일인데, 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뭐냐면 약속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응답을 구하고 그 응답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것도 약속된 말씀 때문이지요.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매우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연약한 사람이었죠. 형제들 가운데도 말제였고 나이도 매우 어렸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그 많은 실수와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없이 가장 아름답고 좋게 끌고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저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라는 고백을 하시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매우 큰 가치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138편 3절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렇습니다. 많은 실수와 연약함 가운데 사람들의 손가락질이나 비난 가운데 그가 마음을 굳게 지키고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근거는 하나님이 약속된 말씀으로 그에게 하신 것들을 믿고 의지하고 그 기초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필요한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지요. 우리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을 겁니다. 일이나 상황이 우리 뜻대로 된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언제는 즐거워하고 언제는 낙심하고 이렇게 되어지겠지만 그 가장 기초에 우리가 딛고 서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으로 변치 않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할 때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무리 많이 기도하고 뭔가 내 뜻대로 되어진 것 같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근거하지 않은 것이라면 그것은 내가 볼 때는 응답 같으나 실상은 응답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위조 지폐가 걸린 뉴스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똑같이 복사를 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그냥 보기에는 아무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위폐에는 정당한 권리가 없지요. 쓰는 것 자체가 불법이고 범죄가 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뭔가 응답을 얻은 것 같고 뭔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관계를 얻은 것 같을지라도 내 마음이 그렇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된 말씀의 근거대로 보증을 받고 있는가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이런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말하는 불법이 뭡니까? 근거가 제대로 되어져 있지 않은, 약속된 말씀을 기초로 하지 않는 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급하고 어렵고 힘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겁니다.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얻고자 하는 목적과 방향을 두고 기도하고 그 응답이 있기를 사모하게 될 겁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 위에서 하는 것인지 내 간절한 소망만 따라가는 것인지에 따라서 그 응답과 역사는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138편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시고 마지막 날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에 가치를 두고 무게를 두고 기준을 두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중요하고 내 마음에 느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보다 더 높이셨다라고 표현할 만큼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니 내가 무언가 행동하고 말하고 기도하고 의지할 때에 그 모든 것의 기초가 말씀의 가치를 제대로 두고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응답도 얻고 체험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가장 좋은 것들을 사모하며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돌아보시고 부족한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약속하신 것들로 채우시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을 따라 선택하며 인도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판단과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의 가치를 분명히 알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